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일랑 전략팀장입니다. 제가 분석하는 내용은 모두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부탁드리고, 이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절대 아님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4월 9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10시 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모나미라는 종목이에요. 예, 종목 코드 번호 005360 되겠습니다. 모나미 제가 이제 말씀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애국 테마로 엮여 있고, 그리고 그 애국 테마가 이제 반일 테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일 일본에 이제 약간 좀 반대되는 경향을 보이는 이제 그런 일들이 이렇게 이슈가 된다고 하면은 이제 모나미가 큰 탄력을 받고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과거에 상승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무역관에서 이제 일본과 이제 한국의 이제 무역협력관에서 이제 화이트리스트라는 게 있는데, 그 화이트리스트 안에 제외가 되었습니다. 한국이 제외가 되어서, 그래서 이제 일본이 정치적 보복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본의 물건을 사지 말자 불매 운동을 했었기 때문에 과거에 모나미 종목이 크게 수혜를 받아서 크게 상승을 보여줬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에 이제 큰 상승을 보여주었는데, 최근에도 이제 그 일본에서 이제 일본 정부가 교육기관에서 그 고등학생 1학년 대상으로 이제 교과서에다가 독도는 일본 땅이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할 것이다라는 이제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 그런 이슈가 있어서 이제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해가지고 큰 상승을 주었습니다. 큰 상승을 주었지만 이제 이슈가 그렇게 큰 게 아니었었다고 이제 시장 참가자들이 판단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크게 상승을 했다가 이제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꾸준하게 우하향을 해온 종목이에요. 모나미 같은 경우는 큰 상승 이후에 이제 꾸준하게 이제 점진적으로 계속 하락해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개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분들이 꾸준하게 매집을 하셨어요. 이 내려오는 구간에서. 내려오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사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큰 상승을 주었을 때 여기에서 빨리 본전 심리가 작용을 해가지고 털어먹고 나가야겠다, 털고 나가야겠다라는 본전 심리가 작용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쭉 하락한 것으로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아직까지 소화 못하고 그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호가창에 이제 가격대가 이렇게 많이 눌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큰 상승을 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다음 날에. 그래서 이제 호가창이 어느 정도 가볍습니다. 하락을 할 때는 굉장히 가벼워요. 지금 주가가 3.2, 2%, 3.32% 정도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상승을 할 때는 매도 물량이 훨씬 많고 하락할 때는 이제 매수 물량이 훨씬 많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하락을 했잖아요, 주가가. 여기에서 하락을 하면서 이제 매수 물량이 더 많아져 있었고 여기 매도 물량이 줄어들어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약간의 매수세만 해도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1,000억 원 미만인 소형주이기 때문에 약간의 매수세에도 주가가 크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돌아오면서 이제 약간 주가를 상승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78억 원 정도 들어오면서 이제 주가를 상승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21선 여기에서 이제 여기 갭 있잖아요. 갭을 다 메꿔주고 이제 이날 21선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의 수급이 포착이 되면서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반일 테마주로 엮여 있어서 이 종목 자체의 매출이나 이제 실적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한다라고 보시면 안 되겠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계속 이제 하락해왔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들이 역배열이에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이 장기 이평선들이 역배열인 것들을 이제 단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골든 크로스를 해주면서 정배열이 되어야 합니다. 이때 이제 시세 분출이 강하게 나오는 거예요. 기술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시세가 엄청나게 굉장히 크게 나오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과거 이렇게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여기에서도 이제 이평선들이 모여져 있고 이제 크게 상승을 하는 모습 보여주고, 여기서도 이제 이평선들이 모여져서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 이 구간이 지금 이 구간이랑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꾸준하게 하락을 하고 이제 이평선 다시 올라오면서 21 이평선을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이 구간이 지금 과거 이 구간이랑 비슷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거래량 터트려 주면서 21 이평선들을 수렴시켜 줘야 돼요. 하지만 코로나를 맞았죠. 코로나 맞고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이평선들을 수렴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이제 다시 한번 큰 상승을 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오늘 이번에도 이제 비슷한 흐름으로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모나미 같은 경우는 이제 문구를 이렇게 팔고 있는 그 문구 사업, 네, 문구 업체죠. 그래서 모나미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난항을 겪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재무적으로 이렇게 보셨을 때도 매출액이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이제 나오고 있지 않아요. 영업이익도 제로고 나오고 있지 않는 부분에서 굉장히 난항을 겪고 있는 와중에 모나미가 이제 화장품 쪽으로 이렇게 좀 신사업 부분을 추진을 이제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또 좀 난항을 겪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약간 좀 안 좋은 이제 그런 이제 환경적인 요소를 막고 있어서 좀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어느 정도 실적이 개선이 되면은 주가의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모나미는 이 실적에 반영돼가지고 주가가 상승하는 게 아닌 이제 전형적인 테마주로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반영은 돼요. 왜냐면 재무가 너무 안 좋으면 거래 정지가 될 수 있고 감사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쓰긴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느 정도 이제 테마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재무가 부실하면 세력도 안 건드려요. 그래서 그 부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거래 정지 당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꾸준하게 감사 보고서랑 이런 거 내면은 그래도 괜찮긴 한데, 모나미가 이제 어느 정도 기업을 부양시키려고 하는 의지가 보이고 좀 실적 개선에 대한 이제 이런 표명 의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고, 그냥 단지 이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떤 이슈로 상승하는지에 대해서만 신경 쓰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모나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아직까지 역배열이기 때문에 상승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힘이 붙인다, 이거에 대해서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외국인들이 이제 사주고 있어요. 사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주가가 그래도 흘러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나미 오늘 여기서 종목 브리핑 마치겠고요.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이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저희 홈페이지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면 웹페이지 상단에 AP투자연구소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이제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게 되는데, 카테고리 상단에 무료 추천 종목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라이브 클릭하시면 오늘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자 확인하셔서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실시간으로 댓글로다가 이제 브리핑 해드리고 있어요. 추천 종목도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 이제 참고하시기 전에 이 부분 꼭 읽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내려보시면 이제 전일 미국 증시는 휴장이었습니다. 이렇게 뜨고 있어요. 전일에 이제 미국 주식 이게 이제 증시가 어떻게 흘러갔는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고, 더 내리시다 보면은 이제 많게는 이제 3개까지, 그리고 적게는 2개에서부터 3개까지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한일화학 현재가 18,300원 매수 기준 1차 목표가 이런 식으로 손절가 이런 식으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소장님께서 실시간으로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실제로 상승하게 된다면 왜 상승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반대로 하락하게 된다면 왜 하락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고 있으시니까 꼭 여기 들어오셔서 받아가시면 되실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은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안 하셔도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언제든지 무료 추천 종목 필요하시면 들어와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